얼굴이 왜 이럴까요? <laughs> 왜 이래? 제가 뭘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엄청 기다려주셨던 몇 분께서 <laughs> 데일리 메이크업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안녕. 저는 지금 또 며칠 동안 또 먹었더니 또 살이 또 쪘어요. <laughs> 진짜 웃기죠? 날씬했었는데. 아무튼 저는 지금 저 세수를 하고 왔고 기초를 조금 발라볼 건데 진짜 못생겨서 이거를 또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 근데 뭐 못생긴 모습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그쵸, 가빈씨?
네.
저랑 8살 차이 나시는 가빈씨. 저한테 아까 주먹 나갈 것 같다고 그러셔가지고 <laughs> 우와, 8살 차이 나는데.
농담이죠.
아무튼 저는 8살 차이가 나도 이런 농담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제가 그런 사람이라고요. 제가 일단 잘 쓰는 건 일단 아벤느 젠틀 토닝 로션. 이걸 흔들어주고. 진짜 너무 못생겨서 못 찍겠어. 너무 못생겨서 못 찍겠어. 왜 이렇게 부었지 오늘따라 또? 안 나올 거면 최대한 안 나오게 해주세요, 얼굴. 왜냐면 그 모자이크하기 일일이 하기 진짜 귀찮은 작업.
진짜요?
이렇게 닦아줘요. 목까지 닦아주면 더 좋죠. 시원하고. 궁금해요, 제 메이크업?
네.
혹시? 진짜로?
이런 거 보고 직관.
진짜 궁금해?
네. 아니, 화장하는 거를 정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처음 보지?
네.
저 강릉 와서 화장을 한 번도 안 했어요. 할 일이 없어. 바다 갈 때도 솔직히 안 하고. 저 뭐 바다 가서 막 사진 찍으려고 바다 가는 거 아니니까. 스노클링 하러. 스노클링 장비도 샀어요. 저 돈 잘 쓰는 거 아시잖아요. 아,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laughs> 지금 바른 이 로션은 뭐냐면 되게 가벼운 건데 아벤느 하이드렌스 프리세럼 이건데 되게 가볍고 어쩔 때는 조금 너무 가벼워서 수분감이 없다.
안 바른 것 같.
그래서 이거를 여러 번 레이어드를 해도 괜찮은 제품이에요. 이거 잘 맞아서 큰 것도 있어요. 근데 여행 왔으니까 작은 걸 가져왔고. 근데 제가 이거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 피부 막 되게 막 좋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진짜 엄청 많이 나요. 미쳐버리겠어요. 일단은 전 이게 다 주근깨라고 생각했는데 주근깨라 생각했는데 피부과를 갔는데 주근깨도 있는데 기미라고 <laughs> 하는 거예요. 여드름이 난 곳에 계속 여드름이 나는 게 피지 낭종이라고 이걸 아예 레이저를 해가지고 지져가지고 뽑아야 된다는 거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화장을 시작해 줄 건데 제가 일단 여행을 왔으니까 그냥 작은 걸로 두 가지 가져왔어요. 똑같은 에스티로더네? 아예 똑같구나. 네, 그 전에 이제 선크림을 한번 발라야겠죠. 이거 선크림 그냥 엄마가 쓰시는 거 가져왔어요. 토니모리. 이거를 저는 그냥 이거 스펀지에 하는데 스펀지 안 하면 막 밀릴 때도 있고 그래가지고 저는 스펀지를 조금 이용하는 편이에요. <laughs> 이렇게 저는 선크림 바를 때도 손에 묻는 거를 좀 싫어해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 더블웨어. 근데 저는 파운데이션 좀 여러 가지 쓰는데 제가 그 예전에 personal color test를 봤거든요. 7만 원인가 8만 원 주고 여러 명이랑 가서 그것도 싼 거였어.
응.
그래서 제가 뭐게요? 여름 cool tone이라 생각하셨죠? 아니에요.
가을 웜톤.
맞아요. 가을 warm tone인데 가을 웜 mute. 회색을 한 방울 섞은 듯한?
어. 그럼 막 보라색 이런 거 잘 어울리겠다.
보라색?
뮤트 톤이 보라색 잘 어울리지 않아?
Cool tone 색상을 되게 제가 많이 입잖아요. 되게 밝아 보여, 하얘 보이고. 이게 조금 창백해서 아파 보일 수. 저 personal color는 자기한테 가장 건강해 보이는 색깔이래. 그러고 제가 이거 피부 검사도 했는데 저는 제일 하얀 거 써야 된다고. 핑크 베이스 말고 노란 베이스. 이렇게만 해줘도 아주 맨들맨들. 제가 좀 탔어요, 여기 와서. 나스 컨실러를 기미 주근깨, 잡티 등을 가려줘요. 저는 볼에 많기 때문에.
예쁘다.
<laughs> And 이제 눈썹을 그려줄 건데 제가 눈썹이 없는 편은 아니에요. 또 아시죠? Where is here? 이거는 맥의 맥은 지워졌고 아무튼 눈썹인데 이렇게 생겼고 이번에 또 이걸 샀어요. 필리 윌리? 필리 밀리인가? 아무튼 여기 붓 세트. 저는 약간 갈색으로 해요. 그걸로. 그리고 제가 관상도 봤거든요. 손금이랑 관상? 사주 같은 거?
내가 왕이 될 상이.
내가 왕이 될 상인지 보고 싶어서 봤는데 저 약간 눈썹을 좀 더 길게 그리라고 그러는 거예요.
어,
이 정도.
그래야 이쁘대요. 이쁘고 괜찮대. 근데 그건 당연한 거 아닌가?
원래 이쁜 걸?
진짜 왜 이러셔?
<laughs> 배고파서요.
저는 조금 화장을 세게 하면 안 맞아가지고 안 어울려요. 아줌마처럼 되기 때문에 빨간 립도 안 어울리고 빨간 립도 하면 아줌마 되고 약간
MLBB.
맞아. 나 MLBB를 제일 잘 어울려. 그 입술도.
딱 그래 보여요.
그래요? 그럼 퍼스널 컬러 상담사를 하시지 그러세요.
<laughs> 할까요? 아니 진짜 쿨 톤 같은데.
그치?
응.
나도 쿨 톤인 줄 알았어. 이렇게 해요. 근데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리자면 제가 이렇게 하면 눈썹 좀 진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발라요. 키스미인가? 밝은 색상을 하면은 제가 조금 인상이 부드러워져요. 자, 반만 하고 보여드릴게요.
음, 완전 연해졌어.
다르죠? 연해졌죠?
음,
그러니까 눈썹은 있으면서 뭔가 좀 순해지는 느낌.
좋다.
이거는 사실 까만 머리를 하건 밝은 머리를 하건 저한테는 약간 이런 색상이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눈썹. 이거 한 날이랑 안 한 날이랑 얼굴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이거를 해주고 이게 진짜 좋아요. 데일리 뷰티 박스. 블링썸이라는 데고 이런 데거든요. 근데 색깔이 딱 필요한 색상들. 이게 얼마인 줄 알아? 8,500원인가 그래.
에? 진짜 싸다.
진짜 싸지?
응.
8,500원. 지금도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친구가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색깔 되게 좋다. 나도 사야지. 그래서 받았는데 8,500원인가? 그래가지고
어디 샀어요?
그냥 인터넷으로 샀어 나는.
음,
블링썸 데일리 뷰티 박스 여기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아, 저 이 가장 이런 색상으로 이 색상도 제일 잘 어울린댔어. 약간 로라 메르시의 진저? 그게 저한테 잘 어울린대요. 제일 베스트 컬러.
음,
그러니까 피부가 하얘서 진저로만 이렇게 해도 티가 나는. 이렇게 조금 깔아줘요, 저는.
음.
밑에도 살짝. 가루 날려.
예뻐.
밑에도 이렇게 살짝.
조금 티가 나죠? 그리고 이걸 해줄 때도 있고 안 해줄 때도 있는데, 아, 붓 하나를 잃어버렸어. 약간 남자한테 약간 잘 보이고 싶다. 약간 뭐, 아, 도화살 느낌.
도화살.
도화살 약간 붉은색. 이거를 살짝만. 이걸 많이 하면 가부키 화장 같아져가지고 여기도 약간 도화 느낌.
음, 예쁘다.
살짝 해줘야 돼. 이 색상으로 이제 저는 여기만, 여기 쌍꺼풀 라인 쪽 이렇게만 이렇게 블렌딩을 조금 시켜줘요. 그리고 여기도 밑에도 살짝 눈이 좀 더 커 보일 수 있도록.
예뻐.
아까 눈썹 그렸던 걸로 제일 어두운 이 초코색으로, 제가 아이라인 그려도 안 어울리는 눈이에요. 그래가지고 눈을 떠. 이 라인대로 이렇게만. 그냥 살짝 이 정도. 여기는 제가 짝눈이어가지고 이게 여기가 더 뭐라 그래? 그러니까 짝눈이잖아요. 여기는 약간 인아웃인데 여기는 약간 더 아웃이라서 여기를 조금 더 이거를 채워줘야 눈 균형이 맞더라고요. 약간. 그리고 정도 해주고, 이것도 별로 막 이렇게 엄청 막 티나고 이런 화장은 아니잖아요. <laughs> 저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게 단델리온이래요.
음,
단델리온. 그리고 이것도 선물 받은 건데 클리니크 누드팝.
음,
이것도 잘 어울리고 가자. 일단 오늘은 단델리온 한번. 그냥 이렇게 해서 무심하게.
너무 세심한데요?
<laughs>
<laughs>
그냥 무심한 듯 세심하게.
예쁘다.
<laughs> 그냥 이렇게 상큼상큼하게 발라주고 yeah. 마지막 장식. 여기 펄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렇게 작은 펄. 작은 펄을 골라서 여기 눈 앞꼬리에 살짝 해줘요. 오늘은 본판 자체가 진짜 별로 막 엄청 예쁘거나 이러진 않아가지고 화장이 조금 이렇게 나는데 맞아요?
네. 아니요?
저 사람이 저를 지금 놀리는 건지 뭐 하는 건지는 사실 잘은 모르겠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뭐가 필요할까요? 이것도 사실 잘 안 해요. 이걸 하면은 이것도 별로 막 엄청 안 어울려. 근데 전문가분들이 해주시면은 잘 되는데, 잘 어울리는데.
언니 약간
제가 엄청 힘이 없는데 긴 속눈썹을 갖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잘 처지고 그리고 잘 번져요, 밑에. 에뛰드하우스의 디얼이라 부르나 닥터라 부르나?
디얼.
디얼 마스카라 픽서. 마지막으로 그냥 이거 just 진짜 daily. 완전 daily하죠. 맞아요?
네.
이게 MLBB. 장미, 말린 장미. 그리고 이건 just pink. 이게 이런 색인데 바르면 제 색깔에 맞는 핑크가 되거든요.
어디 거예요?
이거 올리브영에서 샀대요. 이거 선물 받았는데 YNM Rainbow Honey Lip Balm.
YNM.
그러니까 립밤인데 이렇게 하고 저는 오늘 MLBB 해볼게요. 아, 이거 무슨 색이냐면 타투아주 그거 16번.
너무 진해졌는데 살짝만 해야 돼요. 풀 립으로 그리면 아줌마 되는 스타일. 머리를 풀고 옷을 입어봐야 제맛이겠죠? 오늘 머리
너무 잘 났다.
저 어때요? <laughs> 이렇게 머리 풀었을 때는 이 약간 데일리메이크업 daily로 저기서 찍고 있고 이렇게 하고 이걸로 입어보겠습니다. 짠! <laughs> 입어봤어요.
혜원이 완전 당황해.
이렇게 입었고 이제 이거는 이분이 찍어주실 거예요. <laughs> 가까워. 선글라스는 뭐 어떤 거 해볼까?
넥스트. 색깔이 비슷하네요.
똑같아요. 네, 스타일이 달라.
난 이거.
이렇게 해서 저 약간 이런 스타일도 좋아해요. 그냥 딱이죠?
어. 실물이 100만 배 낫다, 진짜 진심으로. <laughs>
왜 저는 카메라 빨 안 받을까요?
그니까요.
왜? 왜 카메라 빨 안 받는 거예요? 설명 좀 해주세요. 저 이렇게 화장을 다 하고 모자까지 쓰니까 완벽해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Styling 또 제 그냥 뭐 그냥 알려드리자면 저는 원피스에 모자 쓰는 것도 좋아해요. You got it? 약간 되게 원피스는 좀 여성스럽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모자 쓰면 힙해져요. 그냥 그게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냥 치마에 모자 쓰기.
그냥 이런 아이템들, 모자도 진짜 좀 많아요. 그래서 그냥 like this. 네, 그냥 이렇게 해주면은 청순하면서 청순해 보이지 않은 메이크업 완성! 오랜만에 이런 화장한 모습으로 보여드리게 됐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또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고, 일단 제가 며칠 전에 그거 무물로, 인스타 무물로 제가 몰래 해드렸으면 좋겠냐 컨텐츠를 이렇게 여쭤봐가지고 그 중에 하나가 데일리 메이크업이었습니다. 어떠신데? 잘 봐주셨었으면 좋겠어요. 안녕. 아, 그리고 저 히피펌 할까요 말까요? 어떻게 생각해요?
어울릴 것 같아. 합시다.
안녕.